네, 5번 도면 CAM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CAM tab 가셔서 Setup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Orientation Select Z-axis Plane X-axis로 바꿔주시고요. Stock point를 요 끝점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tock은 사이드는 이제 범용으로 칠 거기 때문에 0mm, top만 위에만 1mm 남겨놓고요. 5번이기 때문에 프로그램 이름은 0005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OK. 그 다음 이제 공구 설정하겠습니다. Tool library 가셔서 New Mill Tool 한 다음에 1번 커터는 center drill이죠. Center drill 그리고 3mm 바꿔주시고요. 오케이. New Mill Tool 이제 드릴은 이제 8이죠. 지름 8로 설정해 주시고 오케이. 그 다음 New Mill Tool 그 다음 flat mill은 10mm죠. 오케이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face mill입니다. 따라 4번은 face 설정해 주시고요. 직경은 80 설정해 주시고 오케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전체 오케이 해주시면 이렇게 1번부터 4번까지 공구가 설정이 됐고요. 처음에는 이제 face 작업이죠. Face 눌러주신 다음에 4번 face 선택해 주시고요. 1000rpm, 그 다음에 180rpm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건드실 거 없고 건드실 거 없고요. 그 다음에 55로 step over 55로 바꿔주시고요. Direction은 climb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 OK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드릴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1번 center drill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center drill은 1800rpm, 그 다음 plunge 이송 속도는 240. 그 상태에서 가운데 눌러주시고 center drill은 실제 이렇게 들어가면 부러지기 때문에 일단 model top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3mm 뺀 23이니까 20mm를 설정해 주시면 바닥면으로부터 20mm 뜬 상태가 지금 설정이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3mm만 지금 center drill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drilling rapid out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드릴 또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번 88 드릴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 RPM을 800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 feed plunge 이송 속도는 240으로 해주세요. 240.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부분 클릭해 주시고요.
관통이기 때문에 일단 model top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마이너스 5로 해주시고요. 이거는 deep drilling rapid out, deep drilling full retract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OK 눌러주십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3D 밀링 포켓 가공 가셔서 tool로 들어가신 다음에 3번 flat mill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spindle speed는 1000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cutting feed rate는 300으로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selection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 선택, 안쪽 부분 선택해 주시고, 안쪽은 이 tool inside boundary로 해주신 다음에 model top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2mm 바꿔주시고 stock to leave 해제시켜 주시면 그 다음에 OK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3D 밀링 포켓 가셔서 이제 3번 flat mill로 그대로 설정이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geometry tab 가서 selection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제 바깥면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이제 outside boundary로 바꿔주신 다음에 model top으로 바꿔주시고요. 이제 2mm 바꿔주시고 stock to leave 해제시켜 주신 다음에 OK 눌러주시면 이제 CAM 작업은 끝나고요. 한번 setup 누르신 다음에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stock 체크하시면 stock 있는 상태로 이제 보여집니다. 가공 전의 상태죠. 그 다음에 보게 되시면 이제 1mm 깎고요. Face로 좀 빠르게 하면 이 원을 뒤로 가게 하면 좀 빨라집니다. 구멍 뚫고요. 이제 관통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두 번 들어갈 겁니다. 3mm니까 두 번 들어가죠. 바깥도 두 번 들어갈 겁니다. 이제 2mm 일단 깎고 있어요. 네. 됐죠. 그리고 또 이제 두 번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4mm. 네. 4mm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일단 시뮬레이션도 문제가 없는 걸 봤고요. 분석에서 18분 정도 걸리니까 MCT 설정 10분, 그 다음에 burr 제거 5분 정도 하면 한 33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post process 가셔서 이거 항상 말하지만 width 91 해도 되고 파낙파낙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post, 그 다음에 본인이 원하시는 폴더로 가셔가지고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건 5번이기 때문에 앞에 무조건 대문자 O를 붙여주시라고 했습니다. 대문자 O 붙여주신 다음에 저장해 주시면 이제 CAM 코드 뜨게 되죠. 이제 center drill, 드릴, end mill, face mill. Face는 지금 보면 4번 공구로 치고요. 기초 구멍 지금 1번 공구로 먼저 친 다음에 2번 공구로 깊게 뚫고 3번 end mill로 지금 포켓 가공한다는 이런 G코드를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감독관한테 IPT 형식도 내야 되기 때문에 G코드랑 IPT 둘 다 이제 5번이기 때문에 5번에 가셔서 파일 이름 5로 저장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5번 도면 캠 작업 완료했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